청소년 화해 놀이터 멘토 선생님 지원서. 음, 음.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선생님을 보낸다. 일단 면접을 볼까?
첫 번째 지원자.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얘들아, 우리 붙었어.
이게 진짜야?
붙었어.
청화협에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저는 청소년들의 화해 조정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 계속 비대면으로 활동해야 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코로나로 인해 대면 활동이 제한된다고 하더라도 유튜브나 화상 채팅을 이용하여 각종 컨텐츠로 소통할 것입니다. 화해놀이터협의회 멘토가 된다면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저는 청소년 친구들과 함께할 프로그램과 그 가운데서 형성될 관계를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해놀이터협의회 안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저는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이 그 어떠한 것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화협에 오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학창 시절에 갈등 조정 프로그램에 대해서 많이 마주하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청소년 화해 놀이터 협의회에 더 많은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청화협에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으신가요?
교사들이 학생들을 가르치기보다 교사와 학생들이 함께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곧 청소년 친구들을 찾아갈 건데 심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번에 근로했었던 청소년 화해협회 놀이터 이제 2기 학생분들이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얼른 도대체 뭐가 좋았는지 빨리 경험하고 싶습니다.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친구들과 이렇게 뭐 찾아뵈서 또 같이 프로그램도 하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기대하고, 네, 친구들 사랑합니다.
청화협을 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청소년들 사이.
청화협을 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청소년들 사이에서 많은 갈등이 발생하는데 그럴 때마다 주변의 도움이 아닌 <laughs> 아이들의 시선에 맞춰 다가가면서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네.
아이들과 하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아이들의 시선에 맞춰 다가가면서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소년 화해놀이터 3기 임원들입니다. 저희 청소년 화해놀이터는 학생 여러분이 함께 역량을 키워나가고 보다 평화롭고 자유롭게 성장하도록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게요. 앞으로 저희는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갈 건데요. 대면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날을 기대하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